자, 내용적으로 보니까 음악이 협력에 끼치는 영향, 그러니까 음악이 협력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나 봐. 그 내용에 대한 글이야. 가보도록 할게. 자, music is used to. 자, be used to. 우리 예전에 어법에서도 한 적 있었는데 be used to 다음에 ing가 나오느냐, 동사 원형이 나오냐에 따라서 뭐뭐 하는 데 사용되다, 뭐뭐 하는 데 익숙하다. 여기선 동사 원형이니까 뭐뭐 하는 데 사용되다는 얘기지. 자, 음악은 뭐 하는 데 사용되느냐? mold 하는 데 사용된대. 그 mold라는 게 뭔데? 우리 폼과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될 것 같아. 형성하다. 음악은 고객의 경험 그리고 행동을 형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일단 주제문 전제 깔고 시작하는 글이네. 자, 하나의 연구가 was conducted, 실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연구가 실시되었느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 요 study 꾸며준다고 보면 되겠지? 이러한 연구가 실시되었대. 어떠한 연구? Explored, 탐구하는 연구였는데 무엇을? 어떠한 영향을 it, 여기서 it은 음악이니까 음악이 어떠한 영향을 employees, 직원들에게 미치는지를 탐구하는 실험이 실시되었습니다. 혹시 요 it이 뭔지 모르겠는 사람은 뭐라고 써라? Music. 알아볼 수 있지? 자, 음악이 직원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하는 실험이 하나 실시가 되었대. <clears throat> 자, result from the study, 그 연구로부터의 result, 결과물이 indicate, 가리켰습니다. 보여주었습니다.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었어요. 야, 씨, 연구의 결과니까 당연히 연구의 결과가 뭐가 돼? 주제문이 되겠지. 자, 연구의 결과가 바로 뭐였느냐? Participant, 참가자들인데 who listen to rhythmic music. 자, 리듬감 있는 음악을 들었던 참가자들은, 여기서 참가자는 아까 전에 누구라고 보면 돼? 그렇지, 직원들. 자, 좀 리듬감 있는, 템포 있는 음악을 들으면서 작업했던 직원들은 be incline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더래. 뭐 하는 경향이 있더래? 더 협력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더라. 오, 신기하네. Irrespective of, 뭐뭐와 상관없이.
야, 음악을 들으면서 작업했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 뒤에 나와 있는 내용과 상관없이 더 협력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더래. 뭐와 상관없이, factor, 요인들과는 상관없이. 근데 어떠한 요인들? 나이나 성별이나 아니 학업적인 배경과 상관없이 더 협력하려는 경향이 있더래. Compare with 뭐뭐와 비교하여. 누구와 비교했을 때? Those 사람들인데 어떠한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Listen to less rhythmic music, 리듬감이 좀 떨어지는 음악을 들었던 직원들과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템포가 좀 빨랐던 노래를 들으면서 근무했던 직원들이 템포가 좀 느린 음악을 들으면서 근무했던 직원들보다 더 협력하려고 했다는 거죠. 뭐 나 이런 거 상관없이. 자, 이러한 긍정적인 boost, 촉진제는 어디에 있어서의 촉진제느냐? 이 직원들의 willingness, 자발성. 뭐에 대한 자발성이냐? cooperate, 협력하고자 하는 이러한 자발성의 긍정적인 촉진제는 was induced. 자, induce 하면 야기하다인데 was induced 했으니까 야기되었습니다. 뭐에 상관없이 야기되었느냐? Regardless of 하면 또 뭐뭐와 상관없이야. 위에 나와 있는 irrespective of와 같은 의미라고 보면 돼. 뭐와 상관없이? 그들이 음악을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에 상관없이 이러한 촉진제가 야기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 직원이 노래를 좋아하든 말든 상관없이 어쨌든 템포가 빠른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더 협력했고 느린 음악을 들었던 사람들은 덜 협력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노래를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의 문제는 아니었다는 거지. 자, when people are in a more positive state of mind, 사람들이 더 긍정적인 마음 상태에 있을 때 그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뭐 하는 경향이 있었느냐? Become more agreeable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 agreeable 하면은 기분이 좋은, 더 기분이 좋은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creative 하니까 더 창의적인 경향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those on opposite spectrum, 반대 영역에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그 느린 템포의 음악을 들었던 그러한 사람들은 tend to focus on 뭐뭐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뭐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느냐? Their individual problem, 각각의 개인적인 문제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더래.
뭐 하기보다는 giving attention to 뭐뭐에 집중하기보다 solving group problem. 그러니까 그 집단의 문제들을 푸는데 집중하기보다는 자기 개인의 문제에다 집중을 하는 경향이. 그러니까 자기 개인의 문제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좀 더 기분이 다운될 수밖에 없었던 거지. 자, the rhythm of music. 자, 음악의 리듬은 has strong pull. Pull하면 끌어당김이지. 강력한 끌어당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끌어당기느냐? 사람들의 행동을 강력하게 끌어당겼대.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뭐 때문입니다. When people listen to music, 사람들이 음악을 들을 때, 근데 어떠한 음악이냐? steady pulse한 음악을 들었을 때. steady 하면은 일정한, 펄스 하면 박자니까 일정한 박자가 있는 음악을 사람들이 들을 때 they tend to 그들은 뭐뭐하는 경향이 있더래. 뭐하는 경향이 있느냐? match their action 그들의 행동을 그 박자와 match 일치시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This 이것이 translate 뭐뭐로 바뀝니다. 뭐로? 더 나은 팀워크로 바뀌게 됩니다. 뭐 했을 때? making decision 결정을 내릴 때 더 좋은 팀워크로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템포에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 다 그 템포에 맞춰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의사를 결정할 때도 같은 템포를 따라가고 있는 그 팀이 팀워크 좋게 결정을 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음악이 협력에 끼치는 영향, 그러니까 리드미컬한 음악을 들으면은 무슨 영향을 미치는 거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지. 자, 그러한 글이었었네. 그러면 일단 마무리해보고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 일단 음악이 경험이나 행동을 형성한다는 이게 전제지. 여기서부터 실시됐던 내용이고. 그 다음 연구 같은 경우는 실시되어지는 거니까 수동 형태로 나오고 있네. <clears throat> 그리고 더 협력하는 경향이 있더라. 뭐뭐와 비교해서 할 때 compared라는 단어 쓰고 있네. compared. 그 다음에 긍정적인 협력에 대한 자발성의 촉진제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 표현도 알아두고 긍정적이라는 표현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ing 나와 있는 형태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강한 끌어당김이 있다. 행동에 대한 강한 끌어당김이 있다. 그 다음에 일정한 박자. 그리고 더 나은 팀워크. 그 다음에 making ing 형태 분사구문. 그 다음에 한 템포를 모두가 다 따르기 때문이다.